필드스타일재팬. 여기서 보니까 반갑네. 제가 알기로는 유일무이하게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패키지로 <laughs> 새로운 패키지네.
Yes.
이것도 바뀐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너무 치사하다.
There will be a Korean version. This is the English version.
아, 이거는 English 버전이고 짧은 영어 실력이 창피하다. 제가 하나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원래 커피를 못 드셨다고요?
네, 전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았는데.
And now I like coffee very much.
살신성인. <laughs> 어머, 아, 플러그앤고 대박. 와, 미쳤다 이거. 아, 두 가지 타입의 커피 paper를.
두 종류의
친절해. Very kind.
Very compact and practical and lightweight. Special coffee mode.
이건 <laughs> 과학인데 과학. Science.
Yes, this is science.
지금 이분들 보세요. 너무 진지해.
너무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참고용이에요. 그냥 커피 만드는 걸 즐기세요.
아니, 앞으로 어떤 모듈이 나올지 더 기대가 되네. Oh my god.
Korean first.
와.
Next week, Boca.
So this is the price list for GoCarve.
고카프는 요때부터 요때까지 합니다. 신상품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 분명히 할인 혜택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없으면 더 달라고 해야지.
Good job.
감사합니다. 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엄청 많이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H 인터내셔널 엑스포 이곳입니다. 와, 전시장이 엄청 크네. 뭐 표지판 이런 것도 크게 안 돼 있고 사람들이 많이 흘러가는 곳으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필드스타일재팬. 일본은 아직도 이렇게 종이 이런 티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 반 멍멍이 반. 아, 기어트론 플러그앤고죠. 여기서 보니까 반갑네. 아, 역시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녕. 커피 세트만 나왔어. 야, 이거 일본에는 이렇게 좋은 게 나왔네. 그리고 신제품이 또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신제품, 얘도 신제품, 서머메터도 있고 필터 케이스 포장도 바뀌었네. 이렇게 있고. Hi. <laughs> 아, 이게 칼라도 이렇게 보여주니까 좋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긴 어디요? 여기 기어트론이에요. 새로운 게 나왔네. 우리는 계속 새로운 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렇게 예의 바르게 알아서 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예.
Hello friends.
Hello.
Yo, yo.
Hello, good friends. Hello.
여긴 어디죠?
기어트론의 플러그앤고입니다.
게트론의 Plug and Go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We are a brand from Hong Kong, and then here are our products. Our products are made for outdoor and travel.
자, 아주 좋아요. 이 번역기가 있어서.
우리는 홍콩에서 온 브랜드이고 여기 우리 제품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야외 및 여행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아웃도어, 캠핑, 일상생활, 집에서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진 이 기어트론의 플러그앤고, 이 배터리 팩, big battery, small battery, full 패키지, 프리미엄 패키지잖아요.
프리미엄.
야, 프리미엄 패키지. 이게 한국에서도 판매를 했는데 작년 고카프에서 5월달이었나?
We went to Korea exhibition last May and then last October as well. And we will be going to Korea again next week.
자, 아, 너무 좋다 이거. 우린 지난 5월과 지난 10월에도, 아, 맞습니다.
우리는 지난 5월과 지난 10월에도 한국 다음 주에
아, 맞아. 10월에도 만났었구나. 근데 솔직히 너무 많이 보여줘서 이제 보여줄 게 없지 않아요?
That's why this time we have some new products and accessories.
New product? 어디 어디? 저기요? New product, new accessory가 있다고요? 아, 이렇게 봐서 모르겠는데?
So this time we have
어머, 이게 뭐야? 새로운 패키지네. 이것도 바뀐 거 아니에요?
이것은 최신 포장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최신 포장. 야, 이거 너무 치사하다. 한국에는 이렇게 이쁘게 안 하더니 일본에만 이렇게 이쁘게 하는 거 아니에요?
there will be a Korean version. This is the English version.
아, 이거는 English 버전이고. 야, 이거 알아들었어.
한국어 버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네. 야, 이거는 글로벌 버전. 영어로 만든. 이것도 글로벌 버전.
And now we sell the electric coffee grinder separately.
그리고 지금은 전기 커피 그라인더를 따로 판매합니다.
내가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요것만 따로 지금 나온 거잖아요. 솔로 패키지.
Yes.
와, 커피 그라인더 솔로 패키지. 나의 짧은 영어 실력이 <laughs> 창피하다. 플러그앤고입니다. 플러그앤고.
Silicone rubber coffee filter.
그리고 휴대용 실리콘 고무 커피 필터가 함께 제공됩니다.
아, 너무 컴팩해.
따로 판매가 가능하지만 커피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네. 요렇게 실리콘 dripper, 그리고 커피 그라인더, 배터리, 그리고 케이블, 청소, 클리닝 브러쉬, 그 파우치까지. 어허. How much is it?
86,000 한국 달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6,000원.
커피 머그잔.
오.
그리고 콩과 물의 양을 측정하기 위한 주머니 무게척도, 또한 온도계는 커피를 만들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과지 파우치도 있습니다. 종이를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Good coffee anytime, anywhere when you travel.
제품과 액세서리를 만들어 언제 어디서나 좋은 커피 한 잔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말씀하셨어요. 발전하지 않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제품이 나오고 계속 발전한다는 거 아니에요?
That's why we will continue to make outdoor and travel and camping.
이건 알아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야외 및 여행 및 캠핑에 적합한 좋은 제품을 만들 것입니다.
와, 멘트가 아주 시멘트네, 시멘트. 아, 네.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This picture was taken in a car camping site in Korea.
예, 예. 아, 한국에.
이 사진은 한국의 한 자동차 캠핑장에서 찍은 것입니다.
어허.
This one was in Thailand, Hong Kong, and office.
홍콩. <laughs> 야, 사무실인데 더 멋있어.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매일 사무실에서 제품으로 커피를 만듭니다.
제가 하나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원래 커피를 못 드셨다고요?
I didn't drink coffee before, but then I started to learn how to drink and make coffee a few months ago, so I can know how to improve our products.
네, 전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았는데 몇 달 전부터 커피를 마시고 만드는 법을 배우기 시작해서 제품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와, 와,
그리고 지금은 커피를 아주 좋아합니다.
살신성인. <laughs> 아니 근데 작년 10월 달에 나오고 어떻게 이렇게 많은 제품이 갑자기 나올 수가 있었죠?
Because we worked very hard and then we drank a lot of coffee so we can stay awake.
우리는 매우 열심히 일했고 깨어있을 수 있도록 커피를 많이 마셨기 때문입니다.
아, 그만큼 커피를 많이 마셨기 때문에. 와, 진짜 살신성인이네. 플러그앤고 제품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So this is the product, Geartron Plug and Go, and this is the premium package.
이게
그리고 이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this is the coffee grinder.
커피 분쇄기예요.
This is the small battery.
껴서.
So this is our electric coffee grinder.
이것이 우리의 전기 커피 분쇄기입니다.
네네네네. 어떻게 작동하죠?
So this is our space-saving design. You can fold the cup when it is not in use.
이게 돌아가는구나.
그래서 이것은 공간을 절약하는 디자인입니다.
이게
사용하지 않을 때 컵을 접을 수 있습니다.
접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고.
And then you twist to open the coffee bean. So you can put the maximum of 25 grams of coffee bean.
25g. 네네.
And then you can also adjust the grind size.
아, 분쇄 굵기를 또 조정할 수 있대요.
좋아하는 커피 양조 방법에 따라 곡물 크기를 미세 조정할 수 있습니다.
You double press the power button to turn it on.
오, 예, 뺑글뺑글.
I will show you a demonstration later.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Yeah, oh, yeah.
예, 예. 오케이. 아, 여기서 바로 와.
Oh, wow.
야, 컵도 기어트론이 나왔네. 예쁘다. 전용 컵이에요.
This is the filter paper pouch. It has two compartments and it is water resistant.
아, 두 개기 구획이 있고, 아, 이게 waterproof예요. 방수. 아, 이게 후크가 있네 또. 어디에든 걸 수 있게.
This is a coffee mug.
매우 평범해 보이지만 특히 제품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어머, compact design.
Compact design.
우와.
야, 야, 이 마음에 든다.
You can get a second one so you can share the coffee with your couple. Two cup.
아, 우와, 대박. 야, 기어트론 한 건 했네. 아, 플러그앤고 대박. 와, 미쳤다 이거. 아, 나 이 회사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패키지도 할 수 있고. 커피 tasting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니엘이 우리 제품으로 커피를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데니얼 선생님께서
This card shows you the basic principle of how to make a good coffee.
이 카드도 제공해 주는구나.
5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커피, 콩 무게, 물 비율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그라인드 크기가 중요합니다.
어허.
그리고 수온이 있습니다.
와, 미쳤다.
And also the time it takes to brew the coffee.
너무 오래 걸리면 너무 씁쓸합니다. 너무 짧으면 맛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
No one will bring a professional home use coffee maker to camping, but then with our products, you can make a cup of good coffee easily.
아무도 전문 가정용 커피 메이커를 캠핑에 가져오지 않을 것이지만 우리 제품으로 좋은 커피 한 잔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유일무이하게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패키지로 알고 있어요.
Yes.
<laughs>
So let's start.
스타트. 저울 켰어요 갑자기.
Portable weight scale.
예요?
휴대용 무게 척도.
예.
Oh, portable.
그래서 우리는 그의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繼續 嚟都得㗎啦。
커피 거름망을 꺼냈어요. 아, 이렇게 껴서.
Oh, this is the foldable coffee dripper.
네네네.
They can fit two types of coffee paper.
두 가지 타입의 커피 paper를, 그러니까 뾰족한 것과 뭉툭한 거를 둘 다 사용할 수 있답니다.
두 종류의 커피
온도를 90도에 맞추고, 아, 먼저 종이를 한번 적시고,
이것은 컵과 무게를 예열하기
Oh,
예열.
위한
and a cup.
오케이.
것입니다.
예열, warm.
Now we will grind the coffee bean with our electric coffee grinder.
0점을 맞추고 커피콩을 넣습니다.
Okay.
되게 섬세하게 넣는데요? 18.1.
And we want to put in 300 grams of water. So that is a good ratio.
그리고 우리는 300g의 물을 넣고 싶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Now he will choose the grind size.
2.2 and half turn.
So yeah, this size is good for hand drip coffee.
이야.
사용자가 직접 실험할 수 있습니까?
개인 취향이라는 거죠. 개인 취향. 2.5바퀴를 설정하시고 거기다 위아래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 눌렀습니다. 쪽쪽. 친절해. Very kind. 오늘에서야말로 1년 만에 제가 지금 본사에서 직접적으로 설명해 주는 걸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이분들이 대표님이에요. 두 분이 직함이 어떻게 되시죠?
우리는 회사의 설립자이자 제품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수수해서 그러는데 두 분 다 오너입니다. 오너. CEO.
그래서 모든 제품은 친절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아, 나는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Very compact and practical and lightweight.
아, 그쵸. 주머니에 막 포켓에 들어가는 포켓 사이즈. 이야.
Ah, that's okay.
와, 향기 기가 막히네. 아시다시피 제가 커피를 못 마시는데, 아, 향기는 너무 좋습니다. 와, 약간 한국의 스타벅스 향기 같은데?
This is from a local special brand in Hong Kong.
오, 홍콩 브랜드. 이게 보니까 얘를 갈고 나서 얘를 예열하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셔주고. 예.
This portable weights has a special coffee mode.
그건 뭐예요?
Let him show you.
Okay.
어?
Automatical count
뭐야?
자동으로 0이 되고 물을 감지하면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아, 대박이다. Smart scale.
Yes.
이야, 오케이, 스타트. 우와!
The timer started, and then we will add water periodically until we finish.
<laughs> 너무 신기한데? 아, 이 시간에 막.
타이머가 시작되었고 끝날 때까지 주기적으로 물을 추가하겠습니다. 좋은 커피는 양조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아, 너무 좋다. 야, 시간을. 아, 이러면 커피 마시고 싶어지지.
Our target is about 3.5 minutes, and that is a good balance.
아, 시간하고 그람수를 맞춰야 되니까. 이야, 이건 과학인데, 과학?
<laughs>
Science?
Yes, this is science.
와, science, science. 와, 미쳤다, 이거. 지금 이분들 보세요. 너무 진지해. 계속 들여다보고 있어.
너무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참고용이에요. 그냥 커피 만드는 걸 즐기세요.
<laughs> Enjoy your life.
Yeah.
<laughs> 83도.
온도계도 있어서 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唔好用力
90도가 됐을 때 가장 최적이라는데 약간 떨어졌어요.
放 開。
아, 저희가 인터뷰하면서 물이 약간 식은 것 같아요. 10g 남았어. 이야,
그래서 우리는 몇 초를 더 기다렸다가 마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가 커피 못 먹는데 좀 먹어볼게, 난. 먹고 싶어.
<laughs>
이건 안 먹으면 안 되지. 예의가 아니지. 아.
You can smell the difference between coffee made by the automatic machine than a handcrafted coffee.
자동 기계로 만든 커피와 수공예 커피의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와. 아.
We believe the outdoor life brings everyone around the world together.
우리는 야외 생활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만든다고 믿습니다.
We are together.
Yeah.
Yeah, we are together. 아, 감사합니다.
Little bit.
오케이, thank you. 야, 나 이거 먹고 큰일 나는 거 아닌지 몰라. 제가 진짜 거의 최초로 커피를 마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건.
This one should be good taste.
Yeah.
Good taste.
Bit dark chocolate. This kind of, yeah, dark food should be.
아, dark chocolate.
Let me try.
Very good.
그래서 우리 제품으로 사람들은 커피와 캠핑 생활을 전 세계 누구와도 즐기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We are together.
Yeah.
아, we are together.
So we hope with our products, people can enjoy and share their coffee and their travel camping life with their friends and family in the world.
아, 맞는 말씀이에요. 이런 좋은 제품이 있기 때문에 다 캠핑장이든 밖에서든 어디서든 만나면 이 제품 하나로 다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어줬으니까. 왜냐면 이게 제가 찾아봤는데 이런 제품이 없더라고.
Yes, our products are quite special. I hope you like it.
Thank you.
아유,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커피에 대한 제품들의 소개를 다 봤는데, 그럼 이 친구가 이제 커피에만 집중된 건가요?
This time we focus on coffee, but we actually still have a lot of other interesting products. Let me show you.
감사합니다. 보여주시죠. Oh my God.
This is our camping mood light.
맞아요. 캠핑 mood light. 이게 저도 여기서 눌러봐 주질 못했는데 이렇게 보여주니까 너무 좋잖아요.
There is a white light mode and a color light mode.
흰색. 컬러는 몇 가지나 있죠?
전체 색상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이 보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멈추면 됩니다.
아, 스펙트럼이라고 하면은 엄청 많은 색상이 있다는 거네.
Yes. Oh, there is a campfire mode.
불멍 모드. <laughs>
There is also an emergency mode.
Emergency mode.
Yeah.
모두도 그리고 이것은 흰색 빛이지만 여전히 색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오. 카메라가 잘 못 잡는데 지금 색상이 막 변하고 있어요. 흰색에서 무슨 영롱한 색으로 살짝 바뀌면서 녹색으로 갔다가 빨간색으로 갔다가 막, 근데 얘가 못 잡네. <laughs> Immer 모드까지. 아, 카메라가 못 잡아. 아, 카메라 바보. 아, 밝기 조절. 에헤, 오케이, 오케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합니다.
And the special thing about our product is the removable battery.
그리고 저희 제품의 특별한 점은 탈착식 배터리입니다.
그렇죠. 이게
So this is our air pump.
에어펌프.
부풀리고 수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튜브나 그런 걸. 오! 바람이. 오, 이렇게. 아니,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구나. 맞아요, 많이 있었어.
So you start off by making a coffee, then you can switch to the pump to pump up seat, and then you can switch to the mosquito repeller.
따라서 커피를 내리는 것으로 시작해서 펌프로 전환하여 좌석을 펌핑한 다음 모기 퇴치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크, mosquito.
So you simply turn and then change the battery to another module.
아, 바로 이렇게. 오. 아, 여기에 매트 홈매트를 끼면 되는데, mosquito patch.
Yes.
예. Yeah. 어허, 매트, 홈매트.
따라서 물리지 않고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저녁에는 불빛 아래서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And there's also a large battery, so you can use the module for a long, very long period of time,
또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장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쓸 수 있어요?
최대 12시간 또는 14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depending on the temperature.
온도에 따라 다릅니다.
아, 온도에 따라서 추우면 그렇지. 아, 이렇게 mood lantern으로 이만큼 쓸 수 있고, standard랑 large랑, mosquito는 이렇게, electric coffee grinder는 이렇게, 에어펌프는 이렇게, power bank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오,
And the battery has a folding hook, so you can hang it around anywhere.
모든 배터리에 아, 이렇게 걸 수가 있구나. 어허.
So like that, in the camp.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좋습니다.
So at the end of the day, you don't have to charge 4 or 5 modules separately.
따라서 결국 4에서 5개의 모듈을 별도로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Which is very time consuming and troublesome, and you have to carry many cables and chargers.
시간이 많이 걸리고 번거로우며 많은 케이블과 충전기를 휴대해야 합니다.
아하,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휴대용 파우치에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매우 컴팩트하고 휴대하기 쉽습니다.
그렇죠. Easy, easy. 오. One pouch full package. 그래서 컵 두 개까지만 끼우면은 wow, 좋습니다.
Yes.
Great, great.
We hope to make more modules in the future and other interesting outdoor products.
아니, 앞으로 어떤 모듈이 나올지 더 기대가 되네. 그죠? 지금 나와 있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조명, mosquito 훈증기, 에어펌프, 커피 그라인더, 작은 배터리 팩, 큰 배터리 팩, 요 친구가 다 들어가고. Wow, amazing. 내가 잘못 봤나? 설마. 와, 그게
I'll show you another surprise.
이 surprise? 내가 잘못 본 게 아닌 것 같은데. 야, 이 영상이 국내보다 먼저 나갈지 늦게 나갈지 모르겠습니다만, oh my god.
Korean first.
This is the product sample.
와. 야, 이거 뭐야. 너무 예쁜데요? Global Trend Black Edition.
Next week, go cup.
아, next week 고카프. 야, 이거 고카프보다 먼저 나가야 된다는 얘긴데, 그럼? 세상에. 멋집니다, 멋져. 야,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Black Edition. 와, 참나, 이거. 블랙이 나와서 또 이게 사람을 또 이렇게 힘들게 하네.
따라서 모든 배터리는 모든 색상과 호환됩니다.
아.
<laughs>
투톤도 이쁘네.
<laughs>
어? 투톤도 예뻐, 투톤도.
다른 색상 조합을 실험해보고 마음에 드시길 바랍니다.
야, 이거 한 지름신을 오게 하는 약간 그런 게 있구나. 마케팅이 아주 뛰어납니다. 마케팅. Price 마케팅.
Oh.
야, 또 일본에서 또, 아니, 어떻게 이런 패키지입니다. 다시 만나니까 또 반가운 그런 기어트론입니다.
So this is the price list for GoCarve in Korean.
아니, 여기 일본인데 <laughs> 한국표가 있어가지고 난 너무, 아, 다음 주에 이 짐을 가지고 또 한국으로 고카프로 가셔야 된답니다. 야, 대단해. 진짜 대단해.
Yeah.
어우, 손에 땀이 나서 sorry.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고카프 전에 내보내야겠네. 고카프는 요때부터 요때까지 합니다. 제가 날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요 바로 다음 주에요. 바로 다음 주이기 때문에 그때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지금 신상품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 근데 분명히 내가 봤을 땐 여기서 말을 잘 못하지만 분명히 할인 혜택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없으면 더 달라고 해야지. 지금 말고 그때 가서요. 그죠? 아, 어쨌든 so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visiting us again.
야.
And this time in Japan, we are very happy to see you here. And we hope to see you guys in Korea next week.
아이고,
다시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일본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쁘고 다음 주 한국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갑자기 왔지만 so Suddenly 짠!
Yeah.
Many 설명 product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여긴 어디죠?
기어트론 Plug and Go입니다.
Thank you!
Yes.
Yeah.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job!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